안녕하세요. 청담우리들병원 척추건강치료팀 전재국입니다. 오늘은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가장 많이 호소하시는 요추 척추관 협착증을 치료하는 자가운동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추 척추관 협착증은 척추에서 신경이 지나가는 공간이 좁아지는 병으로 인대, 디스크, 관절 등에 의해서 발생이 됩니다. 이 척추관 협착증의 증상은 누워있거나 앉아있으면 아무런 증상이 없다가 서거나 걷기만 하면 허리 통증과 양쪽 엉치, 다리가 저리고 힘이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래 서 있거나 오래 걷지 못하는 병입니다. 요추 척추관 협착증을 치료하는 자가운동법의 핵심은 신경구멍을 넓히고 그 상태를 잘 유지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특히 증상이 있을 때 하면 즉시 효과가 나타납니다. 2006년 연구에 의하면 이 자가운동만으로 41%가 성공적으로 치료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이 영상을 보시면서 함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운동은 배 당기기입니다. 바로 누워서 무릎을 구부립니다. 양손의 엄지와 중지를 골반뼈 안쪽 3cm 아랫배에 댑니다. 배꼽을 살짝 당기듯 배를 등 쪽으로 당기고 검지와 중지로 배가 단단함을 느낍니다. 10초간 유지하고 힘을 서서히 뺍니다. 배를 당기고 있는 동안 호흡은 계속해야 됩니다. 자, 힘 빼세요. 자, 다시 배를 당겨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 빼세요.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배를 당겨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 빼세요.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배를 당겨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 빼세요. 두 번째 운동은 조개껍질 운동입니다. 왼쪽 옆으로 눕고 양쪽 무릎을 구부립니다. 배를 당기고 오른손에 검지와 중지로 배가 단단한 것을 확인합니다. 골반이 돌아가지 않도록 하고 오른쪽 무릎을 5초간 들어 올리고 5초간 내립니다. 발 뒤꿈치는 꼭 붙이고 있어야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했습니다. 이번엔 오른쪽 옆으로 누워서 하겠습니다. 자, 다시 뒤꿈치 붙이고, 자, 왼쪽 무릎을 5초간 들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 했습니다.
다리 들기입니다. 양손을 허리에다 놓고 등으로 양손을 지그시 누르세요. 그런 다음에 오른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보세요. 그렇죠. 자, 천천히 내리세요. 자, 20번 해보겠습니다. 둘, 조금 더 천천히 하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세요. 자, 심호흡 한번 하세요. 자, 다시 등을 누르고, 자, 이번에는 왼쪽 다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왼쪽 다리를 들어보세요. 자, 하나, 20번 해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엔 다리 들어서 돌리기 하겠습니다. 양손을 허리에다가 두고 허리로 양손을 누르세요. 자, 오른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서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10번 돌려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시계 방향으로 10번을 돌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내리세요. 자, 심호흡 한번 하세요. 자, 이 운동은 처음에는 동그라미를 조그만하게 그리고 나중에 잘 되면 조금씩 더 크게 그리는 것이 좋습니다. 자, 다시 허리로 손을 누르고 왼쪽 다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시계 방향으로 10번 돌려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바로 누워 무릎을 가슴으로 당기기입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바로 눕습니다. 양 무릎을 잡고 가슴으로 당깁니다. 꼬리뼈가 들리고 허리뼈가 바닥에 닿아 있는 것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머리가 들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1분간 유지합니다. 바로 누워 다리 구부리고 들기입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바로 눕습니다. 복부에 힘을 주어 허리뼈가 바닥에 닿게 유지합니다. 오른쪽 발을 10cm 들고 내립니다. 이어서 왼쪽 발도 들고 내립니다. 양손은 골반에 대고 골반이 기울어지지 않는지 모니터하고 골반의 움직임이 없도록 노력합니다.
골반 후방경사 먼저 하고요. 양쪽 손을 골반에 대고, 자, 오른쪽 발 10cm 들고 내리고 왼쪽 발 들고 내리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누워 다리 펴서 들기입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바로 눕습니다. 복부에 힘을 주어 허리뼈가 바닥에 닿게 유지합니다. 양손은 골반에 대고 골반의 움직임을 모니터링합니다. 오른쪽 다리를 천천히 펴고 오른쪽 발을 10cm 정도 들고 내립니다. 10번 반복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구부리고 다시 왼쪽 쭉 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구부리고.
바로 누워 팔, 다리 들기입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바로 눕고 양팔은 천장으로 올려서 폅니다. 복부에 힘을 주어 허리뼈가 바닥에 닿게 유지합니다. 오른쪽 발을 10cm 정도 들면서 왼쪽 팔을 머리 위로 천천히 올리고 내립니다. 이어서 왼쪽 발과 오른쪽 팔을 동시에 올리고 내립니다. 허리뼈가 바닥에 닿아 있도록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발기기 자세에서 허리 구부리기입니다. 양손은 어깨 아래에, 양 무릎은 골반 아래에 두고 네발기기 자세를 합니다. 복부에 힘을 주어 등을 약간 구부립니다. 머리를 숙이면서 엉덩이가 발 뒤꿈치에 닿도록 앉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초 후에 머리를 들고 천천히 처음 상태로 돌아옵니다. 허리를 구부린 상태로 유지해야 됩니다. 앉아서 허리 숙이기입니다. 바퀴가 없는 고정된 의자에 무릎을 벌리고 앉습니다. 먼저 양손을 무릎에 대고 허리를 천천히 숙입니다. 천천히 숙이세요. 천천히 숙이세요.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이번에는 허리를 숙여서 양손으로 발목을 잡습니다. 허리를 숙여서 양손을 발목을 잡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시고요. 통증이 없다면 양손 깍지를 끼고 양손 손깍지가 바닥에 닿도록 허리를 숙입니다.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양손 깍지를 의자 밑으로, 의자 아래로 끝까지 내려가 주세요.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 따라 해보셨나요? 모든 운동 중에는 통증이 없어야 합니다. 만약 통증이 약간 견딜 만큼 있지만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더 나아졌다면 계속해도 됩니다. 하지만 더 악화되었다면 절대 그 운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자가 운동은 두세 시간마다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운동이 익숙해질 때까지 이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Back to work, back to play, back to life. 다시 일하고, 다시 놀고, 다시 건강한 삶으로 돌아가실 수 있을 때까지 우리들 병원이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